이제 9번 한번 알아볼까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직선 L 위에, 자, 직선 L 위에 점 A, B, C가 있고 L 밖에 점 D가 있다. 이 중 두 점을 지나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 직선의 개수를 A라고 하고 반직선의 개수 B라고 했을 때 B-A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직선의 개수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직선의 개수는 어떻게 구하죠? 선이 끝없이 이어지는 선이 있으면 그게 바로 직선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 하나는 하나로밖에 칠 수밖에 없죠. BC, AC, AB 전부 다 같은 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여기서는. 그래서 한 개가 있고요. 그리고 AD 하나 있고 BD 하나 있고 CD 하나 있으니까 세 개를 더해서 직선의 개수는 4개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반직선의 개수를 알아야 되는데 이게 좀 약간 좀 생각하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여기서는 이렇게 풀었다는 거 여러분 알려드리려고요. 자, 반직선의 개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여기서 1로 가고 여기서 1로 가고 여기서 1로 가고, 예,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거를 기호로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1로 가고 여기서 1로 가는 것은 모두 기호로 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여기서 1로 가는 것은 CB나, 그쵸? 아니면 CA라고 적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B에서 A니까 BA라고 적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건 뭐예요? 이거는 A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외를 시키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겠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자, 그럼 그렇게 생각을 한 상태에서 문제를 풀게요. 자, 하나, 둘. 이건 아니니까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이거 C도 아니죠. C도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넷, 네 개가 되고, 네 개가 일단은 되고, 그 다음에 A, B, D, A. 그리고 B, D, D, B. 그 다음에 C, D, C, D, C. 이렇게 해서 6개가 되니까 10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B에서 A를 빼면은 6개가 나온다는 거예요. 네, 아시겠어요? 이거는 시험에 만약에 나올 경우 정말 틀릴 사람들이 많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풀라라고 해놓은 것 같아요. 예, 저도 이게 따르겠습니다. 자, 그럼 13번, 19번 문제까지 풀어봤고 이제 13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13번. 자, 다음 그림에서 우선은 A와, 자, 보시면 다음 그림에서 A와 AD가 있는 상태인데 B가 있고 C가 있겠죠. 자, AB, BC, CD가 모두 같다. 모두 같다. 그 다음에 AM은 AD의 2분의 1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서 같다는 거죠. 그쵸? 여기가 M이죠. 그 다음에 BM은 3이다. 3cm다. 아이고, 이렇게 해야 되죠. 자, 이렇게 되었을 때 AD의 길이를 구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 이거는 물론 눈대중으로 이게 3이니까 이것도 3. 그래서 이거 6. 그리고 이거 3등분이니까 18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여기가 지금 같은 크기가잖아요. 그쵸? 그런데 여기가 지금 3등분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거 두 개가 같으면은 여기서 이거를 뺀 거랑 여기서 이거를 뺀 거랑 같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X에서 세모를 뺀 거랑 여기서도 X에서 세모를 뺀 거랑 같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3이 된다는 거예요. 이걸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려고 제가 들고 왔는데, 자, 그래서 이게 3이기 때문에 더하면 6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3등분이기 때문에 AD의 길이는 18cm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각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7번 문제예요. 7번 07 문제인데, 오른쪽 그림에서 각 ABC가 1대 1대 2일 때 각 A를 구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 뭐 이렇게 돼서 C가 있고 B가 있고 A가 있겠죠. 근데 ABC가 1대 1대 2다 라고 한 것은, 자, 보세요. A, B, C가 1대 1대 2라는 거는 각 A가 1이라는 뜻이 아니라 1에서 1대 1대 2, 아주 간단한 B가 1대 1대 2지 이것은 어떤 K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A가 K면 B도 1대 1이기 때문에 같은 B이기 때문에 K가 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C는 2배이기 때문에 2K가 되는 거예요. 물론 K는 0보다 커야겠죠? 그러면 이거 세 개를 더해서 180도가 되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4K가 180도니까 K는 뭐예요? 45도죠? 그러니까 A의 크기는 45도다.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1, 1, 2라고 해서 A가 1이고 B가 1이고 C가 2다. 이게 아니라 어떠한 K가 곱해져 있었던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이런 걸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맞꼭지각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 있는 문제인데요. 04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각 AOG는 각 GOH의 4배이고 각 EOF는 각 BOC의 2배일 때 각 AOB의 크기를 구해라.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려보면 자, O가 있고 직각입니다. 그리고 AE, 그리고 DH, 그 다음에 여기는 이런 식으로 선을 그었어요. 물론 O를 지납니다. 이런 식으로 선을 그었고 여기를 BC, 여기를 EF, 여기를 FG 라고 해놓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A, O, G가 G, O, H의 4배다. 그러니까 우선은 AOG라고 하면은 만약에 GOH가 만약에 X라고 했을 때 AOG는 90도 더하기 X겠죠. AOG는 이 AOG는 GOH의 4배이니까 GOH가 X이므로 4배 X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EOF가 BOC의 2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BOC가 동그라미라면 EOF는 2배니까 동그라미 2개가 되겠죠. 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보세요. 맞꼭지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선을 그었잖아요. 그러면은 이거의 맞꼭지가 어디입니까? 여기죠. 그리고 이것과 이것의 맞꼭지각은 여기죠. 그리고 이곳과 이곳의 맞꼭지각은 여기예요. 그래서 어떻게 말을 해야 되냐면 3 동그라미와 X는 90도다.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이건 동그라미 30이 아니고 동그라미를 뜻하는 거예요. 지금 동그라미가 이렇게 3개가 있고 X가 있잖아요. 맞꼭지각이기 때문에 이거 두 개가 같고요. 이거 두 개가 같고 이거 두 개가 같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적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구하는 게 AOB. 지금 이 동그라미를 찾고 있어요. 그럼 일단은 이걸 풀어야 되는데 X가 30이죠. 그쵸? 이렇게 푸니까. 그리고 3 동그라미는 60도고 동그라미는 20도가 되죠. 그러니까 이 동그라미는 40도가 되는 겁니다. 네, 오늘은 점, 선, 면, 각의 중요한 문제만 추려서 풀어봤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풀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위치관계와 평행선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